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티엠아이 투 삼월의 세 번째 주 첫 번째 키워드가 한국철도공사 방문.
음?
음. 아, 저는 방문한 적이 없는데.
음. 누가 가셨다는 거죠?
어, 이거 빵 터져야 되는 거 아닌가, 이거? 동해선 광역전철 뭐 이용해 보셨잖아요.
안 가봤어요, 아직.
아, 안 가봤나요?
네.
누가 가봤다 그랬지?
타보셨어? 어, 여기 타보셨대.
어쨌든 이용객, 어.
어떻던가요?
이용객이 굉장히 많대요. 그런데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만큼 좀 아쉬운 부분도 좀 많이 있었다 그러는데, 이제 그걸 정리를 해서 울산시가 한국철도공사를 방문해서 이 동해선 광역전철 이용에 따른 시민들의 불편사항을 좀 개선해 주십사 하고 건의를 했다고 합니다.
음. 어, 있겠죠. 예. 네. 네. 건의를.
그렇죠.
이건 진짜 잘한 일인 것 같아요.
아, 그렇습니다. 자, 그 첫 번째로 운행시간 단축 부분이 있는데, 지금 동해선 광역철 전철의 출퇴근 시간의 간격이 십오 분이래요.
음. 네.
그리고 그 외 시간은 삼십 분 간격으로 운행이 되는 거예요.
아.
너무 길다 이거예요.
출근 시간 생각해보세요. 오 분도 아까워. 네.
지금은 서울의 지하철을 이용을 잘 안 해보니까 모르는데 한 이 분마다 한 대씩 왔어요.
네, 전철이니까 십오 분은 조금 심하다.
음. 좀 심하죠. 그래서 울산시가 광역전철 운행 간격을 출퇴근할 때는 십 분, 이제 그 외의 시간은 좀 이십 분 정도로 단축한 것을 건의를 했다 그래요.
예. 오. 음.
주중에는 하루에 열세 번, 주말에는 여섯 번 이 광역전철이 차량 정비를 위해서 남창역까지만 운행을 하고 있는데, 남창에서 끝내지 말고 태화강역까지 연장 운행을 해서 우선적으로 좀 운행 간격을 줄일 수 있는 제안을 했다고 하네요.
음. 어. 음. 음. 차량 정비하는 시설을 태화강역 쪽에도 설치하면 안 되나?
그렇게 되면은 또 뭐 설비가 들어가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.
그니까요. 예.
많은 시민들이 이용한다는 건 그만큼 효용 가치가 높다라는 거잖아요.
그쵸.
개선 사항이 들어가야 되고, 두 번째인데 이게 또 중요합니다.
네.
광역전철 탑승 후에 연이어서 버스를 승차, 승차할 경우에 별도의 버스비를 또 내야 되는 거예요. 어.
왜?
울산시는 이를 동해선 일 단계인 그 부전역에서 일광역까지 환승 할인 비용을 울산시하고 철도공사가 오십 대 오십으로 좀 이렇게 동일하게 분담을 해서 버스 환승까지도 우리가 돈을 좀 안 낼 수 있게.
어어. 아. 아, 좋다, 좋다.
네. 아, 이런
저 얼마 전에 일이 있어가지고 서울 갔다 왔는데 서울의 따릉이 아시죠? 그것도 버스 내려서 그것도 환승이 돼.
엄청 편하다 그러더라고요.
네네.
또 울산시는 이 동해선 광역전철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다양한 방안을 또 검토하고 있다고 하니까 더 좋은 또 개선 사항이 나면 대전 가야죠.
또 대전 가야죠. <laughs> 외치러 가야지.
뭐 하나 부르고 갈까?
십 분으로 단축하라, 단축하라.